안녕하십니까, 국방매거진입니다. 이번 주 우리 군은 어떤 이슈에 반응하고 어떤 이슈에 열광했을까요? 쏟아지는 정보들 속에 풍미가 제대로 살아있는 진짜 국방을 맛봅니다. 이번 주는 육군사관학교 특집으로 마련해봤습니다. 본격적으로 자세한 내용 알아봅니다. 육군사관학교 학교장님과 평가관리실장님을 스튜디오에 모시고 특집으로 마련해봤습니다. 두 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먼저 시청자분들께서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각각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육군사관학교장 김정수 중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육군사관학교 평가관리실장 정태영 대령입니다.
네, 정말 정말 바쁜 시기지 않습니까? 사실상 좋은 인재를 먼저 선점하기 위한 어떻게 보면 가장 급박한 시기일 텐데 이렇게 바쁜 시기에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자, 육군사관학교에 대한 좋은 정보도 그리고 국민들과 수험생들에게 좋은 정보를 제공하는 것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 자랑스러운 육사가 어떤 역사를 거쳐왔는지 영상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자, 먼저 학교장님께 질문을 드리려고 합니다. 75년 호국의 역사지 않습니까? 사실상 이 육군사관학교 그 시작이 어떻게 됩니까?
네, 육군사관학교는 올해로 개교 75주년을 맞았습니다.
네.
하지만 육사의 정신적 연원은 그보다 훨씬 오래전으로 올라갑니다.
네.
일제강점기 항일의병과 독립군, 광복군을 거슬러 삼국시대 대륙을 호동하던 고개로 상무정신과 삼국 통일의 위협을 달성한 화랑정신까지 이어집니다.
네.
역사적으로는 1946년 5월 1일 남조선 국방경비사관학교가 설립되는데 이날을 육사의 개교 기념일로 삼고 있습니다. 남조선 국방경비사관학교는 같은 해 6월 16일 조선경비사관학교로 개칭되고 48년 9월 5일 국군 창설과 함께 육군사관학교로 개칭되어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사실상 육사가 시작됐던 부분부터 정신이 어디서부터 이어진다라는 걸 쭉 말씀을 해주셨지 않습니까? 자, 이게 사실 그럼 그 당시로 한번 돌아가 보려고 합니다. 과제가 있을 것 같아요. 이를테면은 제대로 정식 교육을 받지 못했던 광복 이후에 우리 국민들을 군인으로 장교로 양성시켜야 되는 과업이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관건이었을 것 같은데 당시 교육은 어떻게 됐습니까?
네, 광복 이후 1946년 1월 4일에 남조선 국방경비대가 창설되는데 당시에는 간부 양성 문제가 가장 중요했습니다.
네. 네. 네.
국방경비사관학교가 설립되었던 당시 군사영어학교 학생 60명과 국방경비대에서 선발된 병사 28명 등 총 88명을 일기생으로 현위치인 태릉에서 개교하였는데 초창기 교육 여건은 매우 열악했습니다.
네. 네.
육사 1기부터 9기까지는 짧게는 45일부터 길게는 6개월 정도의 단기 교육을 받고 임관을 했습니다. 비록 짧은 교육 기간이었지만 대부분 군사 경력이 있었고 모두가 불타는 애국 충정과 건국의 초석이 되고자 했던 높은 사명감이 있었기에 교육 성과는 매우 컸던 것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사실 많은 성과들도 이후에 있었잖아요. 그 광복하고 얼마 안 돼서 6.25 전쟁이 바로 발발을 했으니까. 방금 전에 말씀 주셨던 교육 기간도 사실 짧았다라는 부분이 그만큼 혼란기를 반영하는 내용이지 않겠습니까? 이 6.25 전쟁 당시에 육사 졸업생들의 활약은 또 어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1950년 6.25 전쟁 직전까지 국액이 5천여 명의 졸업생이 배출되었습니다.
네.
6.25 전쟁이 일어나자 육사 졸업생과 사관생도들은 누란의 위기에 처한 조국을 피 흘려 지켜내었습니다.
네.
특히 졸업을 20일 앞둔 생도 1기생들과 입학한 지 불과 25일밖에 되지 않는 생도 2기생들은 국가의 부름에 주저없이 전선에 뛰어들어 포천과 태릉, 불암산, 수원전투 등에서 많은 전과를 올렸지만 큰 희생도 치르게 됩니다.
네. 네.
3년여의 6.25 전쟁 기간 동안 육사 졸업생과 생도들은 전체 5,180명 중 1,219명이 전장에서 장렬히 산화하며 미국 헌신, 군인 본분의 숭고한 사명을 몸소 행동으로 실천했습니다.
사실 제가 첫 질문 드릴 때 호국 전통이라는 표현을 했는데 사실 그 부분이 맞는 것 같습니다. 정말 정확하게 떨어지는 것 같은데 사실 6.25 전쟁으로 인한 생도 교육에 있어서도 차질이 좀 있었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전쟁으로 인해 1950년 7월 8일 학교는 휴교를 하게 됩니다.
네.
이후 1951년 10월 31일 진해에서 정규 4년제로 다시 문을 열게 되고 1952년 1월 20일 육사 11기생들이 입교하게 됩니다. 그리고 휴전 이후인 1954년 6월 23일 현위치인 태릉으로 다시 돌아와 1955년 10월 4년제 정규사관 학교로서 첫 졸업생을 배출했습니다.
앞서서 이제 육사의 역사를 말씀을 쭉 주실 때 화랑이라고 하는 단어가 탁 튀어나왔었습니다. 사실 육사가 위치한 곳은 태릉인데 화랑대라고 하는 명칭이 그쪽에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전 태릉대 이럴 줄 알았더니 화랑대가 이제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불리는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네, 1957년 3월 16일 화랑대라는 별칭으로 제정이 되었는데 삼국 통일의 초석이 된 신라 화랑의 기개와 정신을 이어받자는 취지였습니다.
네. 네.
현재 학교가 위치한 태릉은 국군의 모체인 국방경비대 제1연대가 1946년 창설된 곳으로 국군의 발원지로서 역사적 전통을 계승하는 상징적인 장소입니다.
네. 네.
또한 이미 말씀드린 대로 6.25 전쟁 당시 생도들이 피로서 지켜낸 곳이며 삼국시대부터 군사적 활용도가 높은 요충지로서 대한민국 수호의 역사를 잘 간직하고 있는 곳입니다.
자, 첫 번째 이렇게 쭉 말씀 주신 부분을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난 75년간 육군사관학교의 역사, 그리고 이 역사를 역할로 한번 돌이켜봤을 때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어떻게 표현하면 좋겠습니까?
그동안 육군사관학교 졸업생들은 국군의 창군과 성장, 그리고 오늘날 정의 강군으로 발전하는 과정에서 국가와 군, 그리고 사회 각 분야에 걸쳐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해왔습니다. 이처럼 육군사관학교는 지난 75년간 명실상부한 호국 간성의 요람으로서 국가와 국민에 헌신하는 정예장교 양성을 위해 최선을 다해왔으며 앞으로도 그 임무는 변함없이 계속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학교장님께서 직접 육군사관학교가 걸어온 발자취에 대해서 한번 쭉 살펴봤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두 번째 주제입니다. 어떤 인재가 육군사관학교에서 원하는 인재상일까 궁금해지는데 이번에도 영상으로 먼저 만나봅니다. 자, 두 번째 주제, 육군사관학교 이런 사람, 이 사람 딱이합니다. 자, 이제 곧 육군사관학교를 비롯해서 각 사관학교별로 입시가 시작이 됩니다. 올해 육군사관학교의 선발 계획은 어떻게 될지 알아봅니다. 자, 실장님, 올해 어떻습니까?
네, 올해 육군사관학교 선발 정원은 총 330명입니다.
네. 네.
남생도는 인문자연계열 각각 145명씩 총 290명을 선발합니다.
네.
여생도는 인문자연계열 각 24명, 16명씩 총 40명을 선발합니다.
네.
금년도 원서 접수는 6월 25일부터 7월 5일까지 가능하고 1차 시험은 7월 31일 토요일에 전국 9개 지역 15개 고사장에서 진행됩니다.
네.
자세한 내용은 지금 보시는 표와 또 올해 육사 입시 요강을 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이제 입시는 이제 매년 진행되는 거잖아요. 말 그대로 올해도 관심 있는 친구들이 유독 관심 있는 시청자분들이 유독 이렇게 집중적으로 볼 것 같은데 사실 작년과 비교해서 차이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작년에 비해서 크게 5가지 평가 요소가 변경되었습니다. 첫째는 금년부터 개편되는 수능 선택 과목 체제를 반영해서 1차 시험 문항수 및 시험 시간을 조정했습니다.
네네.
국어와 영어 문항, 기존의 각 45문항에서 30문항으로 조정하였습니다.
국어는 독서와 문학, 즉 공통 과목에서만 출제하며 영어는 기존의 수능 듣기 평가 부분을 지문으로 출제하던 것을 제외하였습니다.
네.
문항수 조정에 따라 국어와 영어 시험 시간이 50분으로 축소되었습니다.
네.
따라서 예전에는 점심 식사를 포함해서 오후 4시 10분에 종료되던 것을 올해는 점심 식사 없이 오후 1시 30분에 종료해서 수험생의 부담을 다소 경감하였습니다. 둘째는 입학 자격 기준일을 변경했습니다. 초중등교육법 개정에 따라 올해 지원 가능한 자격 기준은 2001년 1월 2일부터 2005년 1월 1일 사이에 출생한 17세 이상 21세 미만이 대상자가 됩니다. 셋째는 내신 반영 과목 및 비율을 조정했습니다. 기존에는 탐구 영역 중에서 자신이 인문 계열이면 사회 과목만, 자연 계열이면 과학 과목만 반영했는데 올해는 계열 구분 없이 본인이 이수한 과목 중에서 1에서 9까지 석차 등급이 산출되는 모든 공통 과목 및 일반 선택 과목에 대해 교과 성적을 반영하며 전 학기의 내신 비율이 학년 구분 없이 균등하게 반영됩니다.
네.
넷째는 그동안 수험생들이 많이 불편해했던 지원 동기서를 간소화했고 또 금년부터는 교사 추천서를 폐지했습니다.
네.
자, 마지막 다섯째로는 사관학교에서는 처음으로 AI 역량 검사 결과가 2차 시험 면접에 일부 반영이 됩니다.
상당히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AI 면접부터 시작을 해서 단순히 들었는데 저는 사실 이제 2007년도에 처음 수능을 봤던 세대고 08년도에 이제 대학을 처음 들어갔는데 그때 저도 육사를 다시 시험을 한번 친 적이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그때랑 좀 많이 달라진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사실 지원자들이 반드시 유의해야 할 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특히 선택 과목을 결정할 때 주의해야 하는데요.
네.
자연계열 지원자가 유의해야 합니다.
네.
사관학교 1차 시험에서 자연계열을 선택하면 차후 수능 수학 선택에서 반드시 미적분과 기하에서 선택해야 되고 탐구 과목도 과학 두 과목을 선택해야 됩니다.
네.
반면에 인문계열 지원자는 본인이 원하는 어떤 과목을 선택해도 무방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이제 이과 계열, 자연 계열이죠. 자연 계열에 대한 주의점을 한번 살펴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올해 제대 군인법이 개정돼서 육사 입학 지원 자격 나이가 좀 상당히 상향됐다라고 하는 얘기도 또 들립니다. 이런 내용은 어떻습니까?
네, 올해는 아니고요.
네.
내년에 선발하는, 즉 2023년에 입학하는 83기 선발부터 적용될 예정입니다.
네.
구체적인 입학 연령 상한은 복무 기간에 따라 차등 적용됩니다.
2년 이상의 복무기간을 마치고 전역한 제대군인은 3세까지, 또 1년 이상 2년 미만의 복무기간을 마치고 전역한 제대군인은 2세까지, 1년 미만의 복무기간을 마치고 전역한 제대군인은 1세까지 연령이 상한 적용됩니다.
네. 네. 네.
예를 들어 내년에는 2002년 1월 2일 이후 출생자가 입학 자격이 되나 18개월 군 복무를 마친 2000년 1월 2일 이후 출생자인 제대 군인도 지원이 가능하겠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기회를 좀 더 포괄적으로 넓히자는 차원에서 변경이 된 거죠.
네, 그렇습니다.
자, 많은 수험생들이 지원을 고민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육사만의 자랑과 그리고 매력 포인트 이거다라고 말씀해 주실 게 있으실까요?
네, 육사의 자랑과 매력은 뭐니 뭐니 해도 최고의 리더를 양성한다는 점이며 또한 육사 교육 중심에 인간이 있다는 점입니다. 초인류, 훌륭한 인간이 되고자 4년간의 학위교육과 더불어 군사훈련, 내무생활, 리더십 교육 등을 통해 지적 능력, 올바른 품성, 강인한 육체적, 정신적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네.
과거의 다소 폐쇄적인 문화와는 달리 최근 개정된 교과과정에 따라 생도들은 동시대의 젊은이들과 서로 소통하고 함께 도전하면서 자연스럽게 개인 능력과 리더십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그 예로 소통 도전 프로그램과 도전형 군사훈련 프로그램을 들 수 있습니다.
네.
소통 도전 프로그램은 국내외 청년들과 소통과 경쟁을 통해서 자신의 역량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예를 들어서 한 학기 동안 서울대, 고려대 등의 국내 대학 학점 교류, 또 캐나다 생장 사관학교, 프랑스 생시르 사관학교, 미국 버지니아 군사대학 등 국외 사관학교 교환학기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고, 또 단기적으로는 미 이사단 영어 인턴십, 또 서울대와 한국표준과학연구원 등의 전문기관 학술 인턴십에도 참여가 가능합니다.
네. 네.
도전형 군사훈련 프로그램은 본인이 원하는 다양한 군사훈련에 도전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예를 들어서 금년에는 특수전 훈련, K계열 전차 조정, 해병대 상륙 기습훈련 등 13개 과정 중에서 본인이 원하는 훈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즉, 육사의 자랑인 전통적인 리더십 함양 프로그램에 소통과 도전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함으로써 참된 인간, 나아가 미래 전장의 훌륭한 리더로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상당히 많은 프로그램이, 저는 이 정도 초급 장교 양성을 위해서 생도 때 이런 기회가 많이 주어진지 처음 알았습니다. 이 정도로 많은 탄탄한 교육 프로그램이 있다는 걸 새롭게 알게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평가관리 실장님께 직접 한번 들어봤습니다. 그럼 세 번째 주제 만나봅니다. 앞으로 육군사관학교는 어떤 미래 과제를 가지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주제 영상부터 보고 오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급변하는 시대 환경 속에서 육군사관학교의 미래의 모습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선진 육군을 이끌 미래 교육의 모습, 어디에 주안점을 갖고 있는지 학교장님께 여쭤봅니다. 학교장님, 미래는 어떻게 준비하고 계십니까?
예, 육사는 4차 산업혁명과 AI 시대, 급변하는 대내외 안보 환경 속에서 미래 육군을 이끌어갈 핵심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학교는 국가와 국민에 헌신하는 초일류 육군의 정예장교 양성을 목표로 도약적 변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첫째, 군사 전략가로서 발전 역량을 갖춘 장교 양성, 둘째, 미래를 선도하는 교육환경 시스템 발전, 셋째, 국민과 함께하는 열린 육사 구현이라는 3대 중점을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말씀하신 내용 중에 군사 전략가로서의 발전 역량을 갖춘 장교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떤 의미입니까?
첨단 과학기술의 발전과 사회적 변화를 고려해 전략적 안보 환경을 이해하고 정부 작전을 지휘할 수 있는 미래 역량을 구비토록 한다는 것입니다.
네.
이를 위해 먼저 올바른 가치관과 품성, 능력을 구비한 우수 인재를 선발하여 그들이 자율과 책임의 생도 문화 속에서 확고한 국가관과 군인 정신, 강인한 체력, 군사 전문성, 그리고 균형 감각과 유연성을 갖춘 통속형 리더로 성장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결국 사람이 중심이다라고 하는 부분이 여기서 시작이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자, 미래 전장의 모습은 많이 달라졌다라고 하는 게 일반적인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사실 인공지능, 뭐 과학화 장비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저도 따라가기 힘든 정도의 수준으로 발전을 계속하고 있는데 달라진 환경에 대한 적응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로 두 번째 중점으로 미래를 선도하는 교육환경 시스템을 발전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네. 네.
현재 학교는 ICT 신기술을 활용한 스마트 캠퍼스를 구축해 나가고 있는데 지난 2월 국내 최대 규모의 복합 인공지능 교육시설인 KMI 클러스터를 개장하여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 인재 양성을 위한 사관생도 국방과학기술 교육 역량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네. 네.
또한 학교는 인박스적 사고에서 벗어나 외부와의 긴밀한 소통과 유기적인 협업을 통해 학교의 경쟁력을 강화해 나가고 있는데 조금 전 평가관리실장이 말한 대로 소통 도전형 프로그램을 확대하고 있으며 국내외 학술대회에도 적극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말 그대로 세계로 뻗어나가는 육군사관학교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코로나19와 같이 사실 비군사적이기도 하고 그리고 비전통적인 전방위 위협이 사실상 크게 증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요즘 시대에 맞서서 육사의 시대적 사명이라고 해야 할까요? 어떻게 보면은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좋겠습니까?
지금 우리는 불확실성으로 가득 찬 뉴노멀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네.
우리의 앞길에는 분명 예상치 못했던 새로운 상황들이 수없이 펼쳐질 것입니다.
네.
이런 때 국가와 국민에 헌신하는 정의 장교 양성이라는 육군사관학교 존재 이유를 충실히 감당하기 위해서는 결코 지난날의 성과와 오늘의 위상에만 만족하거나 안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네.
단순히 변화에 적응하는 것으로는 부족하고 변화와 혁신을 주도적으로 수행해 나가야 합니다. 이를 위해 사고의 유연성을 바탕으로 본질이 결여된 맹목적인 관행과 타성, 매너리즘을 과감히 타파하고 상상과 도전, 혁신의 마인드로 미래를 향해 힘차게 전진해 나가는 것입니다.
달리는 말에 채찍질을 가하는 것만큼이나 사실상 속도를 더하는 건 없다고 들었습니다. 그만큼 육군사관학교가 지금에 안주하지 않고 더 나아가려고 하는 모습을 여기서 지켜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육사 입학 지원을 원하는 수험생들 그리고 국민들 있지 않습니까? 시청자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한마디 한번 정리해 주십시오.
네, 수험생 여러분, 대한민국 육군사관학교가 된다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없는 도전의 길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 길에는 수많은 어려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극복하고 이겨냈을 때 정신적, 육체적으로 더욱 강하게 성장한 나를 발견하게 되고 스스로 한계를 뛰어넘는 성취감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육군사관생도는 대한민국의 자랑이자 미래 육군의 보석입니다. 이곳 육군사관학교에서 여러분의 꿈과 희망찬 미래를 향해 힘찬 도약을 펼쳐나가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그동안 육군사관학교에 보내주신 국민 여러분의 사랑에 깊이 감사드리며 이에 보답하는 길은 우리에게 부여된 임무인 국가안보의 미래를 책임질 핵심 인재를 양성하는 것이라 생각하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변함없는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시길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가슴 따뜻한 메시지부터 대국민 이야기까지 함께 다 전해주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육군사관학교장 김정수 중장 그리고 육군사관학교 평가관리실장 정태영 대령과 함께 말씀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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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주 국방매거진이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육군사관학교는 급변하는 안보 환경과 4차 산업혁명의 변화 속에서도 군의 본질을 지키며 정예 장교 양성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미래 육군을 이끌어갈 리더로 성장해가는 생도들의 모습을 다 같이 기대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